여유 있게 왼쪽으로 빼주고 있는 한국. 설기현 접어줍니다.
좋습니다.
자, 중앙으로 이어주고 안정환 다시 한번 이어줍니다. 왼쪽 이천수, 이천수 센터링 약간 높았나요? 자, 뒤로 빼줘야죠. 빼줬습니다. 오른발 끌고 들어가면서 왼발 그대로 슛! 골!
최태욱 선수죠.
최태욱의 첫 번째 골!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최태욱입니다.
최태욱이었습니다. 역시 과정이 좋았죠.
네, 그렇습니다.
과정이 좋으면 골이 들어갑니다.
네,
네, 왼쪽에서 이을용 선수가 안정환 선수한테 패스를 하고요.
네,
안정환 선수가 논스톱으로 지금 설기현 선수한테 패스를 했죠. 설기현 선수 다시 안정환 선수한테 패스를 한 것을 가슴으로 트래핑하면서 뒤로 내준 볼을, 네, 뒤로 끌고 나오는 볼을 최태욱 선수가 잡고 끌고 들어가면서 아주 멋진 슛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태욱이 끌고 들어갔습니다. 왼발 슈팅까지. 후반 이십칠 분 서울 월드컵 경기장 개장하고 첫 번째 골 최태욱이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네, 역시 과정이 좋으면은 찬스가 생기고요.
네,
찬스가 생겼을 때 득점이 되는 것은 아, 불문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좋은 분위기, 좋은 기세 속에서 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최태욱의 왼발이었습니다. 멋지게 꽂히고, 네, 일 대 영.
네, 아주 모서리로 깊숙이 파고드는 아주 골키퍼 꼼짝 못하는 슈팅이었습니다.
자, 반대편에 우리 선수 다섯 명이 모여 있습니다. 이천수 역시 골문으로 붙일 겁니다. 코너킥. 자, 헤딩! 골키퍼 펀치!
네, 골이에요.
골입니다. 골! 이 대 영! 한국 두 번째 골을 뽑아냈습니다.
심재원 선수가요.
심재원.
이천수 선수의 코너킥을 심재원 선수가 헤딩슛을 했는데 상대 골키퍼의 실책을 업고 골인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골키퍼가 쳐내는 것으로 생각했는데 김남일 선수였군요.
김남일인가요?
네, 김남일의 헤딩슛이 부티나 골키퍼의 손을 맞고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떨어졌습니다. 한국 이 대 영을 만들어놨습니다.
네, 역시 그 이천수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활기를 띠기 시작하고 거기에 네, 이천수 선수의 코너킥이죠.
아, 네, 그렇습니다. 이천수의 코너킥, 김남일 뛰어오르면서 헤딩
여기에서 상대, 네, 그렇습니다. 상대의 그 몸싸움을 이겨내면서 이겨내면서 헤딩한 볼이, 네,
이겼습니다. 부티나 골키퍼 막은 줄 알았습니다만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쳐내는 걸로 생각을 했죠.
네.
근데 쳐내는 게 그 실책을 해서 안으로 쳐내고 말았습니다.
자, 십팔 분의 첫 골, 그리고 이십일 분의 두 번째 골은 김남일 선수였습니다.
네, 쳐낸다고 쳐낸 것이 미처 힘이 못 미쳐가지고 골대 안으로 빨려들고 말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남일의 두 번째 골은